첫 번째 기본 베이직 스텝부터 한번 여덟 가지 스텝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기본 베이직 스텝 전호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우돌기 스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우돌기 스텝이었고요.
하나, 둘,
자, 세 번째 우르돌기 스텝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요게 우르돌기 스텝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제자리 돌기 스텝을 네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예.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는 한 바퀴 반 돌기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한 바퀴 반 돌기 스텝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예, 다음은 안고 돌기 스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두 번 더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예, 다음은 앞뒤 자리 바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자, 좌우돌기 스텝.
하나, 둘, 셋, 넷, 여섯.
두 번째 우르돌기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마지막 좌우돌기 스텝.
하나, 둘, 셋, 넷.
한번 또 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첫 번째 좌우돌기, 자, 올리고 돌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우르돌기 스텝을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 세 번째 좌우돌기 스텝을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우르돌기 스텝 다섯, 여섯까지 갔다가 하나, 둘에 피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걸이 스텝 한번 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살펴보면 처음에 자루돌기, 이 번 자루돌기 스텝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한 바퀴 반.
셋, 넷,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그 다음에 이 번. 네, 한 두 번만 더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번. 오 번.